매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.
매연 냄새가 난다고?
응.
미. 귀요미.
엄마, 오늘
응. 응.
팔이랑 십에 오면 데리러 와.
팔이랑 십? 팔이랑 십은 뭘까? 현지다, 소아, 현지. 현지야, 가자, 그래. 현지 저기 있어. 빨리 와! <laughs> 소아, 이쪽으로 가자. 현지보다 먼저 가자.
현지랑 같이 갈 건데.
같이 갈 거야? 우리 횡단보도에 서 있으면 현지 올 것 같은데? 가자, 가자, 수호야. 안녕하세요, 현지 안녕. 우와, 현지 진짜 빨라. 빨리 쫓아가, 수호야. <laughs>